자, 그러면 CU 우무 땅콩 아이스크림, 우무 땅콩 아이스크림부터 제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자, 아, 맛이 어떨까? 자, 이렇게 팠어요. 어, 부드럽게 퍼지네 되게. 어, 고급 아이스크림의 느낌 나는데 이게 되게, 되게 부드럽고요. 음, 땅콩 맛이 그렇게 진한 것 같진 않아요. 또 그렇게 되게 부드럽고, 음, 유즙 함량이 높고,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가격에 비해서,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 그렇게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솔직히 저는 별로예요. 저는 이 아이스크림이, 아, 그냥 뭐 물론 나쁘지 않은데 비싼 가격에 비해서는 좀, 아, 전 추천 안 합니다. <laughs> 좀 실망스러운 맛인데요. 예. 우무 아이스크림은 조금 별로입니다. 예. 예, 별로예요. <laughs> 예, 좀 먹는, 먹는 김, 목 넘어갈 때 느낌도 안 좋고, 예. 근데 그렇게 좋은 점이 그렇게 달진 않아요. 많이 달지 않는 분들은, 다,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은 딱 좋은 맛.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면 이 아이스크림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전 단 걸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제 취향 아닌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그냥 가볍게 먹기 좋네요. 가볍게 먹기 좋은 우무 땅콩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예. 자, 다음은 Cledor 커피 아이스크림. 어, 음, 음, 좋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는데? <laughs> 제가 아이스크림 환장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아이스크림이라 제가 못 참죠. 자, 어, 이것도 고급 아이스크림 느낌이 나요. 유지방 함량이 높은. 야, 씨, 맛있겠는데? 음, 음, 환상적이야. 와, 아, 맛있네. 아, 맛있어요, 이거. <laughs> 아, 커피 맛이, 어, 되게 부드러우면서, 야, 이 맛이야, 이 맛. 제가 찾던, 제가 한평생 꿈에다, 꿈에서도 그리워하던 그런 꿈꾸던 맛이 이 맛입니다. 음, 음, 아, 부드러워. 음, 음. 아, 이번이 천국이야. 아, 야, 역시 맛있네. 야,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게, 야, 느낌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아, 씨, 고구마 아이스크림 다르네요. 아, <laughs> 이 괜히 비싼 게 아니구나. 괜히 비싼 게 아니네. 야, 맛있네. 야. 음, 음, 어, 맛있어. 음, 음. 아, 부드러워요. 저는 부드럽고요. 아, 커피 맛이 그렇게 진하진 않은데 되게 환상적으로 잘 어울려요. 진짜 이렇게, 아, 그게 진한 커피 맛도 아닌데, 야, 정말 맛있네. 정말 맛있네. 음. 아, 천국이야. 정말 맛있어. 예술이다, 예술. 야, 이건 진짜 잘 샀다. 진짜 잘 샀다, 내가 이거. 야, Cledor 원 플러스 원. 야, 진짜 잘 샀네. 잘 샀어. 음, 음. 아, 아, 나 눈물 날려 그래. 너무 맛있어서, 와. 좋아, 좋아. 아, 이것만 먹고 있을 수 없죠. 제가 다른 것도 평을 되니까. 일단 커피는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네, 아, 맛있는데? 아, 자, 그 다음은 이제 녹차입니다. 아, Cledor 너무 맛있는데? <laughs> 아, 아, 커피는 대박이었는데? 자, 그럼 녹차, 녹차는 어떨까요? 커피만큼 맛있진 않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커피 너무 맛있어갖고. 아, 아, 진짜 맛있네. 좋아, 좋아. 이건 녹차입니다. 녹차. 아, 이것도 잘 안 떨어지. 아, 이거 떨어진다. 아, 제 구름, 구름 아이스크림의 그 악몽 갑자기 떠올릴 뻔했네요. <laughs> 안 떨어진 거. 음, 음, 음. 아, 너무 맛있어, Cledor. 사랑해, Cledor. 음. 좋아, 좋아. 아, 이거 다 완전히 안 떨어졌네. 아, 종이가 다 안 떨어졌어요. 종이가 완전히 안 떨어졌고, 이거 좀 떨어질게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아, 확실하게 떼야겠죠? 이렇게, 오케이. 아, 드디어 먹어본다. 녹차 Cledor. 아, 아. 야, 이것도 되게 고급 부드러운. 아, 이거 제가 스푼을 떠먹는 때부터 느낌이 와요. 아, 이거는 맛있는 아이스크림이다. 제가 이제 아이스크림 고수거든요. 뜸, 뜸과 동, 아이스크림과 푹 뜸과 동시에 알아챕니다. 아, 이건 대박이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오, 어, 어, 맛있네. 어, 근데 녹차가 그렇게 이것도, 아, 커피도 그런데 이 녹차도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진한 녹차 맛이 아닌데, 어, 되게 부드럽게 맛이 녹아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맛이 녹아들어 있다는 표현이 딱 어울릴 정도로 그렇게 과하지 않으면서, 아, 그냥 한없이 들어갈 것 같은 맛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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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쁘지 않네요. 저는 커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얘도 마, 나, 나쁘지 않은데 저는 녹차 아이스크림은 좀 진한 녹차가 더 좋아요. 얘도 맛있긴 맛있는데, 얘도 맛있긴 맛있는데 좀 더 좀 진한 녹차 맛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나뚜루 녹차가 더 맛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에요. 전 좀 진한 녹차 맛이 좋아해서, 예. 아, 또 맛있긴 한데, 예. <laughs> 커피가 더 맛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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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요. 음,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텁텁한, 텁텁한 녹차 맛을 싫어하시는 분 이게 딱 좋아요. 그렇게 녹, 녹차 맛이 그렇게 과하지 않으면서 아주 녹차가 살며시 부드럽게 느껴지는, 녹차 맛이 살며시 부드럽고 살며시 녹차 맛이 느껴지는 그런 맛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음, 좋아요. 음, 음. 아, 이 부드러운 느낌 너무 좋아. 이 혀에서, 혀에서 녹을 때 이 부드러운 느낌. 아, 이런 게 사랑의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내 사랑 밤비의 느낌. 바로 이 맛이야. 음. <laughs> 맛있어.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아, 도저히 멈출 수가 없는 맛인데? 음, 아, 저는 이 우무, 우무 아이스크림보다 이 끌레도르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우무 아이스크림은 도저히 두 번 안 먹을 것 같고 <laughs> 우무 땅콩 아이스크림 좀 별로예요, 저는. 근데 Cledor 진짜 맛있네요. 와, Cledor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와, Cledor 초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Cledor 초코는 어떤 맛일까요? 아, 원 플러스 원 이벤트 너무 좋아. 아, 너무 잘 샀어, Cledor. 자, 이 사랑의 맛 Cledor. 아, 제가 이제 별명을 붙였어요. Cledor 아이스크림 맛. 사랑의 맛. 음. <laughs> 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초코는 좀 더 잘 안 퍼지네요. 초코는 확실히 더, 어, 어, 응집력이 좀, 어, 응, 밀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이. 그래갖고 좀 잘 안 퍼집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렇게 진한 초코 맛은 아니고요. 이것도 좀 부드럽게 스며 녹아가, 그러니까 Cledor 스타일이 그런 것 같아요. 부드럽게 스며들어 있는 맛이라고 할까? 이렇게 과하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스며들어 있는 맛이에요, 끌레도르가. 초코는 솔직히 좀 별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맛있는 건 모르겠는데? Cledor 초코는 별로고요. 저는 Cledor 커피가 최고 맛있고, 예, 그 다음 녹차. 근데 녹차도, 음, 근데 녹차도 다른 맛있는 녹차 아이스크림이 많아서 끌레도르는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건 녹차랑 초코는 더 사 먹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참, 나중에 다시 산다면 끌레도르는 커피맛만 사 먹겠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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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